그래서 반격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, 그죠? 뭐 어쩔 수 없어요. 음. 자, 볼게요. 잠깐만, 저거 안 들어가나? 음흠, 아, 비담 안 꽂혔네요. 어쩔 수 없어요. 시간 조절까지 쓸게요. 하하, 비담이 안 들어갔어. 스킬이. 예, 비담한테 평타가 한 대 들어가 줘야지. 예. 그냥 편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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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는데. 아, 에이스야. 진짜, 아우. 에이스 바 잘 안 듣네요. 자자자. 진두지휘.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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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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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, me, me,
자, 비담. 비담 좀 쳐주라. 아, 비담 안 쳐주네요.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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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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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
에헤이. 자, 일 초, 영 초 시간 조작까지 꼽을게요. 오케이. 평타 그냥 보내면서 시간 조작까지 에이스 죽고요. 좋죠. 자, 번뇌까지 꼽아봅시다. 오공 스킬을 쓸까 말까. 아, 써야 되나? 네, 미스, 미스인가? 쓰는 게 낫으려나? 씁시다. 예. 아쉽네. 헤헤. 딜이 될 줄 알았는데, 예, 딜이 마무리가 안 되네요. 일단 쓰고 갑시다. 진두지휘. 일단 한 번, 두 번. 에헤이. 대방승. 예, 딜 많이 부족한데. 자, 달빛 빼기 에이스 한번 죽고요. 벌떡. 자, 시간 조작.
한 방, 두 방. 여인은 참무. 비담 안 꽂힐 것 같은데. 음. 자, 아하. 딱딱 이번 건 깬 것 같아요. 일단 느낌이. 여신장 니아? 그렇죠. 음, 괜찮아요. 몇 초더라? 이십오 초죠? 음. 야, 뭐야. 자, 해방시. 자, 뇌응 흑영랑 꽂고요. 대봉승까지 갑시다. 자, 죽고요. 대봉승 두 마리 꽂고요. 마무리. 이건 깬 것 같아요. 그렇죠? 자, 깔끔. 하지 못하게 에이스는 죽었지만 뭐, 뭐 어때? 그렇죠? 자, 이렇게 넘어가네요. 음, 백이십칠 층 가시는 거 축하드립니다. 백이십칠 층은 또 살짝 좀 어려워요. 예, 거긴 좀 살짝 어렵고, 이제 백이십팔 층 또 쉽고. 음.